안녕하세요, 이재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뭔진 모르겠는데 마인크래프트에서 재밌어 보이는 맵을 하나 가져왔어요. 근데 제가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지? 점프맵인가? 이것부터 하는 것 같죠? 이거 dropper인가 설마? 오케이, 뭐 이 정도 쉽죠? 아, 잠깐만요. 배터리가 없네요. 자, 이제 됐죠? 자, 이 뭐지? 이 길로 가면 되는 것 같네요. 버튼? 자, 왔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죠? 아하! 여기다가 달아서 문 열고 들어가면 되는 것 같네요. 아. 으다다다, 아. 으다다다, 아. 아, 왜 이래? 뭐야. 여기도 dropper가 있네요. 아, 이 정도는 뭐 클래스가 있죠. 1 곱하기 1 사이에 딱 떨어졌어. 아, 이게 말이 돼? 여기도 버튼 있겠지? 자, 그럼 올라가는 것도 스킵해드리죠. 자, 올라왔습니다. 내가 이걸 왜 여기다 됐다. 한 방에. 나도 모르게 이쪽으로 들어갈 뻔. 이건 방금 거보다 좀 더 쉬운 것 같아. 아, 속았어. <laughs> 속았다. 와, 야, 세상에 이런 사기가 다 있나. 와, 세상에 저런 사기가 다 있네. 와, 세상에 이런 사기가 다 있네. 이거 1 곱하기 1 사기. 와, 이런 세상에 이런 사기가. 아무튼 자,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다가 버튼 딱 달아주고.
아! 이 점프맵이었어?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박았는데 어떻게. 자, 여기서. 안 돼! 난 죽지 않아. 아. 스킵해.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세이브도 했을 겁니다. 오케이! 클리어. 응? 뭐야? 뭐야 이거? 자, 이것도 속으면 안 되죠. 이것도 1 곱하기 1 사이즈! 아! 이게 다시 해야 되네. 응? 방금 그거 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냥 버튼 달면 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런 걸 썼네요. 대박. 자, 자, 스킵. 자, 맞네요. 짠. 뭐냐? 아, 이 위에다 버튼 다는 거야? 와, 진짜 꼼꼼하게 나네. 자, 여기는 뭐죠? 아, 2 곱하기 1 사이즈네요. 이 정도? 여기서 한 방에! 그라스. 오도도도! 오도도도도도! 그렇지, 들어왔다. 오도! 오도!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자도록 하죠. 짠. 이건 방으로 좀 바꿀게요. 아, 이거까지 안 된다고 하시겠어, 설마?
틀렸다. 예, 근데 계단으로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밟아서 부숴버렸다. Oh my god. 죄송합니다. 여기 제가 했죠. 헛! 으르! 여기가 클리어 마지막 장소인가 본데요. 자, 그럼 여기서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